우리 이제 아까 밥 먹으면서 어느 손잡인지 얘기했잖아요.
네. 네, 네, 오른손잡이.
그렇죠?
네.
오른손잡이죠.
네.
그립에 지금 어드레스 하셨을 때 그립 악력의 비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계속 보니까 오른손은 거의 놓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네요. 저는 못 느꼈어요. 저는 제 느낌에는 양손 다 살살 잡는다라고 생각하고 잡는데, 프로님 말씀하시는 거 듣고 생각을 해보니까 왼손은 그냥 약간 이렇게 그냥 대고 있는 느낌?
네. 네. 그렇죠. 오른손은 거의 대고 있는 느낌이죠.
네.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해 보잖아요. 근데 골프를 치다 보면은 오른손 힘 빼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해요.
네. 네.
근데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는 오른손잡이인데요.
그니까요.
자,
응? 왜 그랬지?
이제 여기서 우리가 엎어친다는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만약에 지금 우리가 공을 치는 상황에서 왼손으로 백스윙을 한번 가볼까요?
네. 왼손으로 백스윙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손목에 좀 보잉 현상이 많이 들어가고요.
네.
top이 좀 위쪽으로 많이 올라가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백스윙 때 충분한 회전이 만들어지지 못해서 다운스윙이 들어가면은 좀 엎어치는 느낌이 만들어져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이게 우리가 어느 손에 힘을 주냐부터가 시작인 거예요. 실제로 우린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왼손과 오른손의 악력을 5대5로 맞춘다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오른손에 한 6, 7 정도가 더 써진다고 보면 돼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느낌으로 백스윙을 들어갔을 때 우리는 오른손이 오른쪽으로만 계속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약간 빙 도는 느낌인데요.
그렇죠.
네.
이래야지 회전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요 top 위치가 되게 낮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전혀 낮은 것도 아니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약간 오른팔로만 약간 이렇게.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야죠.
이게 낮지 않나요?
낮지 않아요.
않아요?
네.
그래서 오른팔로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와서 그러면 어드레스를 신경 쓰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신경 안 쓰면, 다른 걸 신경 쓰면 생크가 나는 것 같아요, 확실히. 팔이 생크가 나는 원인을,
근데 그러니까 생크가 날 것 같아요. 스윙이.
여기서 또 문제예요.
네. 여기서.
이제 요 동작을 우리가 나중에 또 이걸로 하나 찍겠지만은 왜 누울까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다운스윙 때 타격을 가져가는 이미지만 좀 말씀해 주실까요?
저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그냥 이쪽 면에서 그냥 이렇게 치려고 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힐에 맞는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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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예.
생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을 칠 때 회전이 전혀 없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어, 맞아요.
그래서 자, 그럼 우리가 이 오른손을 이용해서요, 지금 백스윙과 팔로우의 느낌까지 다 같이 잡아볼 거예요.
네, 예, 네,
자, 그러면 채는 잠깐 내려놓으실게요.
네,
어떤 이미지를 가져야 되냐면요. 자, 제가 왼쪽에 서 있어요.
네,
제가 왼쪽에 서 있고 우리가 골프를 하듯이 뒤로 뺐다가 저를 치실 거예요.
네.
네. 어느 손이 더 편하실까요?
이쪽 손이요?
왼쪽 손이요?
네. 아, 더 가까우니까.
더 가까우니까. 그럼 세게 친다라고 가정했을 때는요?
예. 아, 섹시면 그냥 이렇게.
오른손이죠. 그럼 지금 몸이 어떻게 됐어요?
예. <laughs> 돌았네요.
돌아갔죠.
예.
백스윙도 한번 해보세요. 오른손으로. 그 느낌인 거죠.
예.
친다고 생각하면은 이 느낌인 거죠.
아, 저는 여기를 치는 것 같아요.
그게 얘로 치니까요.
아,
왼손으로 백스윙을 가져가면은 백스윙도 힘들어요, 얘는.
예.
네. 백스윙도 충분히 뒤로 못 들어가요.
네.
그리고 만약에 왼손으로 저를 친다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힘 세게 치실래요? 왼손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세게 못 칠걸요. 오히려 몸을 뒤에 잡아놓고 팍 때려야지.
음, 아, 그냥 그래서 이렇게.
그렇죠. 그래야지 더 세게 때리죠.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기본적으로 몸이 오른쪽을 등지고 있는 상태에서 팔을 휘둘러요.
음, 음, 네.
저쪽으로 나가겠죠. 몸도 안 돌겠죠. 근데 우린 진행해야 돼요.
네.
이렇게 들어가겠죠.
어,
근데 얘가 아니라 오른손으로 타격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맞아요.
이렇게. 음, 그냥 이렇게.
그렇죠.
아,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항상 저는 초보자들 레슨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악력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악력이요?
손의 악력에 대해서.
아, 악력. 네.
우린 오른손잡이에 오른손잡이 채로 치고 있으니까 당연히 오른손의 힘을 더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인식 자체가 오른손의 힘을 빼야 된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다들 왼손 타법으로 치고 계신 거죠.
음, 음. 아, 그리고 이거 말씀해 주시니까 느껴지는 게, 오른팔이 약간 이렇게 아까 프로님 계신 데를 내가 치려면 오른팔이 몸에 붙은 채로 이렇게 딱 이렇게 치는 느낌인데 지금까지 저는 지금 제가 봐도 이렇게 친 게 아니고 저는 약간 이렇게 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회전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얘만 가라 이렇게 하니까 펴졌던 거고 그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맞아요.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우리 식사할 때도 야구나 골프나 테니스나 다 똑같다고 했잖아요.
어, 네. 음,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음, 아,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백스윙을 요 느낌으로 먼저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오른손이 리드를 해주고 우리가 몸을 자연스럽게 잡아 놓지 않으면은, 몸을 풀어 놓으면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네, 네, 네.
이 이미지가 만들어져요. 이 이미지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그냥 쭉 빠져나가면 돼요.
음,
네.
음, 여기를 놓은 상태로?
놓은 상태.
이쪽을 어떻게 방금?
잡지 말고 그냥 풀어 놓으세요.
아, 풀어 넣고, 아, 여기서 그냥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맞아요.
여기서 그냥 이런 느낌?
맞아요. 우리 TV도 많이 보시고 유튜브도 많이 보시면은 저는 맥길로이 선수 되게 좋아하고, 뭐 여자로 하면은 저기 넬리 코다 이런 선수도 많이 좋아하고, 혹은 뭐 다른 프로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임팩트를 칠 때 전부 다 이 상태에서 공이 맞잖아요.
공이 맞, 네, 네, 네,
그쵸? 그 누구도 이렇게 안 친단 말이에요.
네.
그럼 우리도 이렇게 쳐야죠.
음,
근데 이렇게 치는 거의 키포인트가 오른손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여기서 이렇게 와서,
그렇죠. 그렇게요.
아, 이런 느낌. 어, 공이 안 맞을 줄 알았는데 공이 맞네요.
아유, 당연하죠. 이게 더 잘 맞아요.
어, 여기서 이렇게 가서 그냥 채가 안 떨어지는 거는.